호산나의 새 영광을 우리는 받으러 영광의 새 생명주 기쁨의 시로 약속한 큰 영광을 우리는 찾아서 행복의 자유동산 새 노래를 부르세. 행복의 자유동산 새 노래를 부르세. 흑암의 우물을 헤치고 나서니 광명한 새 세계는 완연히 빛나네.
나는 이 우중에도 기독 역사 2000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왜 잘못됐느냐? 2000년 전 예수님이 오셨지만도 예수님을 주님을 모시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그래도 그 십자가는 땅에 무대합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독생녀를 봤지만 독생녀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서 독생녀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와야 되지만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육신이 없기 때문에 다시 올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은 이 시대에 IT 시대에 로켓 시대에 적합한 분을 보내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 내외분이십니다. 이분은 구세주로 오셔서 새 말씀 누구라도 다 들으면 알 수 있게끔 새 말씀을 선포하시고 독생녀를 찾아서 축복을 이루고 천진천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IT 시대, 로켓 날아가는 이 시대의 재림주는 문선명 선생님 내외분이십니다. 만약에 아직도 문선명 선생님이 이단이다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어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아당초 근절됩니다. 그래서 성폭력을 근절시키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몰라보고 죽인 흉악한 사형범이라, 사형털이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 뭐 십자가 보혈 좋아하네. 십자가 보혈이라 흉악한 사형털인데 그 사형털은 땅에 묻어야 해. 십자가 보혈로 절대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억울하게 느끼고 있고 지금도 억울하게 통곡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저 구국대회 10만 명 구국대회 하는 날짜가 되겠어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주님으로 왔지만은 주님으로 대접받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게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 다시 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독생자를 찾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IT 시대에 로켓가 날아가는 이 시대에 적합한 분을 보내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문선명 선생님이 이 시대에 재림주로 오셔서 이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시고 독생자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고 천진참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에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재림주로 오셨습니다. 만약에 지금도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재림주가 아니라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조상이 대성통곡하면 집구석이 망해도 망해도 뿌리채 망한다는 걸 알아야 돼. 여러분의 부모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나 말이야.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으로서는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이 시대에 발표하신 새 말씀은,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그래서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나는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주님으로 왔지만은 주님을 몰라보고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지금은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입니다. 로켓가 날아가는 IT 시대, 천일국 시대입니다. 이 천일국 시대는 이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신 문선명 선생님이 말씀하신 통일원리를 읽어야 합니다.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으나 성경은 2000년 전 택시도 버스도 열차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으로서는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성폭력은 완전히 근절될 뿐 아니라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일원리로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누구 없이 첫 단추를 잘못 끼면 사지가 털어집니다. 기독교 역사가 왜 잘못됐는가 아십니까? 예수님이 주님으로 왔지만 주님을 몰라보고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에 억울하게 죽게 했기 때문에 그것이 기독교 역사의 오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가 잘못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무슨 보혈이라. 그 보혈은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썩어 죽을 놈 보혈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해.
여러분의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해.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면서 그 십자가 상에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없어요. 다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도 다 이루지 못해야 될 것이 뭔가 아십니까? 독생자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올 수 없기 때문에 로켓가 날아가는 이 시대에 IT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재림주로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켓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신 그 선포하신 그 말씀이 통일원리입니다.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사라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돈을 주고 가면서 죄를 지으라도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그래서 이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뭐 물으라고요?
왜 또 나한테 뭐라 하려고?
아니, 물으라고요?
아, 간다고 나 유리.
<laughs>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억울하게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첫 단추가 잘못되면 사지가 틀어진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잘못됐는데 무엇이 보혈입니까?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억울하게 죽이게 했는데 무슨 십자가 보혈이냐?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예수님을 주님을 모르고 십자가에 억울하게 죽게 한 십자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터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면서 그 십자가 상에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없어요. 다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도 다 이루지 못해야 될 것이 뭔가 아십니까? 독생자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올 수 없기 때문에 로켓가 날아오는 이 시대에 IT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재림주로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켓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신 그 선포가 선포하신 그 말씀이 통일원리입니다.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사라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돈을 주고 가면서 죄를 지으라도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그래서 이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뭐 물으라고요?
왜 또 나한테 뭐라 하려고?
아니, 물으라고요?
아, 간다고 나 유리.
<laughs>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억울하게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첫 단추가 잘못되면 사지가 틀어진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잘못됐는데 무엇이 보혈입니까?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억울하게 죽이게 했는데 무슨 십자가 보혈이냐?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면서 그 십자가 성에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없어요. 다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도 다 이루지 못해야 될 것이 뭔가 아십니까? 독생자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올 수 없기 때문에 로켓가 날아가는 이 시대에 IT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재림주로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켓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신 그 선포가 선포하신 그 말씀이 통일원리입니다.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사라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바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돈을 주고 가면서 죄를 지으라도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그래서 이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뭐 물을 갖고요?
왜 또 나한테 뭐라 하려고?
아니, 물을 갖고요.
아, 간다고 나 유리.
<laughs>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억울하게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첫 단추가 잘못되면 사지가 틀어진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잘못됐는데 무엇이 보혈입니까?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억울하게 죽이게 했는데 무슨 십자가 보혈이냐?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면서 그 십자가 상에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없어요. 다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도 다 이루지 못해야 될 것이 뭔가 아십니까? 독생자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